삼십이 번 빈칸 추론 해보겠습니다. 자, 사 번 문장 먼저 해석을 해볼 건데 extent는 정도지, 범위 정도. 그래서 지금 범위 정도고요. 자, to a certain extent 이거 묶어서 어느 정도는 이란 뜻이 아니야. 뭐 다소, 뭐 어느 정도는, 뭐 일정량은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자, 어느 정도까지는 편견은 빈칸이다 라고 되어 있어서 편견은 어떻다라는 얘기지. 자, 그러면 해볼게요. 자, 여기 아주 불편한 진실이 있다. 무엇이냐? 우리는 모두 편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다. 모든 인간은 영향을 받는다. 무의식적인 편견에. 근데 그 편견이 어떻게 하느냐? 우리를 자, lead A to 동사원형 뭐뭐 하도록 이끌다 만들다라는 거지. 우리가 아주 부정확한 잘못된 추측을 어떤 가정을 하게끔 만드는 그런 편견의 영향을 받는다. 사람들에 대해서 좀 어, 옳지 않은 그런 가정을 한다. 모두가 그렇다. 어느 정도는 근데 편견이 어떻다라고 나와 있고 이거는 뒤에 문장을 봐야 되겠죠. 자, 예시가 여기부터 나옵니다. 결국에 이게 화, 어, 화자가 하고자 하는 주제문이 되겠죠. 얘가. 그래서 만약에 당신이 아주 초창기의 인류라면 아마 뭐 호모 일렉투스라면 그러면 근데 어떻게 하고 있어? Walking around the jungle. 자, 정글을 걸어 다니는 자, 그러면 당신이 아마 동물이 다가오는 것을 볼 것이다. 오형식이죠. 당신은 아주 빠르게 추측 혹은 어떤 가정을 내려야 한다. Whether A or not, A일지 아닐지란 뜻이죠. 그 동물이 안전한지 아니면 안전하지 않은 지금 위협적인 동물인지를 빠르게 빨리 결정을 해야 된다. 무엇에 근거하여서? Solely는 온전히 단독으로야. 오로지 그것의 외, 외모, 외양만을 근거하여서. 그래서 겉모습만 오로지 보고서 아, 저게 지금 안전한가 아닌가를 우리가 알아야 한다라는 거지. The same is true. 뭐뭐도 마찬가지이다. 어떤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는 데 있어서도 마찬가지이다. 자, split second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 split 원래 나누다란 뜻이에요. 초를 쪼개는 거야. 뭐야? 엄청 짧은 시간을 얘기하는 거야. 일 초를 쪼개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찰나의란 뜻이에요. 우리는 아주 찰나의 아주 짧은 순간, 순간 안에 결정을 내려야 한다. 무엇에 대해서? 위협에 대해서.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뜻이죠. 뭐로 바꿔 쓸 수 있나요? 뭐 so as to로 바꿔주거나 그냥 to 부정사로 바꿔줄 수 있지. to 동사원형 혹은 so as to 동사원형으로 바꿔줄 수 있지. 뜻은 뭐뭐 하기 위해서였어요. 그래서 우리가 왜 아주 순간적으로 결정을 해야 하냐면 충분한 시간을 갖기 위해서 plenty of time to escape. 탈출할 수 있는. 만약에 필요하다면. 거, 저쪽에서도 걸어와. 뭐가 쎄해. 그러면은 보통은 도망가야 되죠. 어.
자, 그래서 이것은 한 가지 뿌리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경향이 여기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 거야. 뭐 하기 위한? 어, 지금 categorize 분류하고 그리고 레이블도 사실은 저 사람이 어떤가 이런가 하고 분류하는 거야. 무엇에 근거해서? 자, 그들의 어떤 외모, 옷을 근거해서 위협적인가 아닌가를 구분하는 거야. 그러면 지금 이거는 뭐가 되죠? 어느 정도는 필요하다란 얘기가 나와야 되지. 여기까지는 좀 편견이 어, 좋지 않을 수 있다. 하지만 여기는 편견이 필요한 경우죠. 내가 도망가야 될지 아닐지를 판단하는, 괜찮을지 아닐지 이렇게 여기가 이 부분이 근거가 되겠죠. 그럼 찾아볼게요. 어느 정도는 생존에 필요한 기술이다. 얘가 돼야 되겠지. 상상력이란 얘기는 아예 나오지 않았어. 상상력의 원천이 아니고 바람직하지 않은 뭐 정신적인 능력이다. 뭐 요 위에까지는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돼 있지만 여기서 뒷받침하는 얘기가 필요하다란 얘기잖아. 이거는 지금 부정적으로 보고 있고 편견에 대해서. 그리고 관계에 장벽이 된다. 이것도 부정적으로 보고 있으니까 안 되고, 그다음에 어떤 도덕적인 판단에 이것도 장애물이 된다. 이것도 부정적으로 보고 있죠. 그래서 생존을 위해서, 안전을 위해서 필요하다라는 일 번 문장이 되겠습니다.